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하 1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합니다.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압이 이스라엘을 배반하였더라. 여호와의 사자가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 올라가서 사마리아 왕의 사자를 만나 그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느냐. 사자들이 왕에게 돌아오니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돌아왔느냐 하니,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올라와서 너희를 만나 이 말을 너희에게 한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더냐. 아멘. 좋은 아침입니다. 열왕기상의 서론을 공부할 때 살펴보았듯이 원래 열왕기서는 상하 구분이 없이 한 권의 책이었습니다. 그런데 후대의 학자들이 편의상 둘로 나누었지요. 특별히 열왕기서는 바벨론 포로 시기에 쓰여진 책으로 이 책의 제1수신자는 포로 생활을 하던 유대인들이었습니다. 당시 그들에게 얼마나 큰 좌절과 의문이 있었겠습니까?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이 망할 수 있나 하고 말이지요. 특히 그 당시 사람들의 사고는 이 전쟁은 신들의 전쟁 아니었습니까? 그래서 전쟁에서 승리하면 패전국의 신을 가져다가 자기의 신전 창고에 두곤 했지요. 저자는 이러한 백성들에게 열왕기서를 통해 그들이 당하는 고난의 원인이 무엇인가를 바로 일깨우기 위해 열왕기서를 기록한 것입니다. 그들이 포로 생활을 하는 것이 하나님의 팔이 짧아서가 아니라 바로 조상들의 죄악, 곧 우상숭배 때문임을 말이지요. 왜냐하면 그들이 겪는 이러한 포로 생활은 모세를 통해 신명기에 이미 예언되어 있기 때문이지요. 확인합니다. 신명기 28장 15절입니다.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를 것이니. 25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네 적군 앞에서 너를 패하게 하시리니 네가 그들을 치러 한 길로 나가서 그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할 것이며 네가 또 땅의 모든 나라 중에 흩어지고. 계속해서 36절 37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너와 내가 세울 네 임금을 너와 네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나라로 끌어가시리니 네가 거기서 목석으로 만든 다른 신들을 섬길 것이며 여호와께서 너를 끌어가시는 모든 민족 중에서 네가 놀람과 속담과 비방거리가 될 것이라. 한마디로 열왕기서는 이스라엘과 유다의 열왕들의 업적에 포커스가 있는 게 아니라 선지자들의 예언이 어떻게 성취되었는지를 보여주는, 크게 보면 열왕기서는 선지서인 것입니다. 결국 그들의 바벨론 포로가 다름 아닌 조상들의 죄의 결과임을 보여주므로 그들을 회개에 이르게 하기 위함이었던 것이지요. 이런 열왕기서를 읽었던 바벨론의 포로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우리 속담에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는 말이 있듯이 나라를 잃고 포로가 된 그들은 그때서야 주께로 돌이키게 됩니다. 바벨론 포로기의 대표적인 시가 시편 137편입니다. 1절에서 6절 같이 봅니다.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그 중에 버드나무에 우리가 우리의 수금을 걸었나니 이는 우리를 사로잡은 자가 거기서 우리에게 노래를 청하며 우리를 황폐하게 한 자가 기쁨을 청하고 자기들을 위하여 시온의 노래 중 하나를 노래하라 함이로다. 우리가 이방 땅에서 어찌 여호와의 노래를 부를까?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잊을진대 내 오른손이 그의 재주를 잊을지로다. 내가 예루살렘을 기억하지 아니하거나 내가 가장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즐거워하지 아니할진대 내 혀가 내 입천장에 붙을지로다. 그런 것을 보면 사람은 고생을 해봐야 철이 드는 것 같습니다. 솔로몬 이후 끊임없이 여호와를 버리고 이방신을 쫓았던 그들이 70년 포로기를 거치며 오직 하나님만을 찾는 남은 자로 거듭나는 것을 보면 말이지요. 이 시에서 예루살렘은 바로 하나님의 성전을 일컫는 대명사입니다.
하나님의 전에서 예배하며 찬송하던 그때를 사무치게 그리워하고 있는 남은 자들의 모습을 우리는 엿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를 고백하며 신앙을 지키다가 불 속에 던져지고 사자굴에 던져졌던 다니엘과 세 친구가 바로 포로기의 이 남은 자들이지요. 죽으면 죽으리라 고백했던 에스더 왕비도 포로기의 남은 자고요. 이러한 결과들을 보면 열왕기서는 고통과 절망 가운데 있던 그들을 살리는 생명의 양식이었던 것이 틀림없습니다. 우리는 신약에서 이런 성경을 또 만나볼 수 있지요. 바로 요한계시록입니다. 극심한 박해 속에 있던 초대교회 교인들에게 보내진 소망과 생명의 서신 말이지요. 예루살렘의 멸망이 죄사함을 위한 과정임을 알고 회개하며 돌아왔던 바벨론 포로기의 남은 자들처럼 초대교회 성도들 또한 옛 하늘과 옛 땅 그리고 이 옛 바다가 무너지고 없어져야 새 하늘과 새 땅이 도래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기에 그들은 그 박해를 견뎌냈던 것이고요. 오기와 무슨 깡으로 버틴 게 아니라 내려놓고 자기를 부인함으로 말입니다. 앞에서 열왕기하를 같이 공부하면서 우리 앞으로 이 열왕기하를 같이 공부하면서 왕들의 업적이나 영웅담이 아닌 죄인을 찾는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1절 같이 봅니다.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압이 이스라엘을 배반하였더라. 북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가장 번영을 누렸던 때가 오므리 왕조, 곧 그 중에서도 이 아합 왕 때입니다. 물론 영적으로는 가장 타락했던 때였고요. 아합 왕 때 모압은 이스라엘의 속국으로 이스라엘의 조공을 바치다가 아합이 죽고 그의 아들 아하시야가 왕이 되자 배반을 해버립니다. 이것은 한마디로 이스라엘의 국력이 그만큼 쇠퇴해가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이지요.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앞에서도 살펴보았습니다. 다윗의 군대 장관 요압이 죽자 이 에돔이 배반을 한 것이라든지 솔로몬 통치 후기에 여러 주변의 속국들이 배반하는 모습을 통해 말이지요. 엎친 데 겹친 격으로 아하시야 왕이 다락 난간에서 떨어져 병까지 얻게 됩니다. 그때 그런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병이 낫기를 나설지 묻기 위해 사자를 보내지요. 우리 3절 같이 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 올라가서 사마리아 왕의 사자를 만나 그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느냐.
바알세붑은 주인, 남편을 뜻하는 바알과 파리를 뜻하는 세붑의 합성으로서 파리의 주 또는 파리 대왕이라고 이런 뜻이 있습니다. 아마 파리가 전염시키는 질병을 보호해 준다고 믿었던 어떤 이 에그론의 우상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그론은 블레셋 5 도시 중에 하나이지요. 하나님의 백성은 고난을 만나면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는 게 당연한 겁니다. 그런데 이 아하시야는 하나님께 묻는 게 아니라 우상에게로 물으러 갑니다. 그때 하나님으로부터 보냄받은 엘리야 선지자는 그 사자들에게 왕이 죽을 것을 예언하고, 다시 말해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하고, 사자들은 돌아와 왕에게 대로 보고를 합니다. 7절 8절입니다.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올라와서 너희를 만나 이 말을 너희에게 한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더냐? 그들이 그에게 대답하되 그는 털이 많은 사람인데 허리에 가죽띠를 띠었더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그는 디셉 사람 엘리야로다. 여기서 털이 많은 사람이란 에서처럼 몸에 털이 많다는 말이 아니라 털옷을 입었다는 이런 말입니다. 당시 하나님의 선지자들은 이런 털옷을 입었습니다. 마태복음 3장 4절입니다. 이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이었더라. 예수님 앞서 와서 길을 예비한 엘리야로 묘사된 세례 요한 또한 엘리야와 같은 모습을 하고 있었지요. 털이 많은 옷과 허리에 가죽띠 말이지요. 한 군데 더 확인합니다. 스가랴 13장 4절입니다. 그날의 선지자들이 예언할 때에 그 환상을 각기 부끄러워할 것이며 사람을 속이려고 틀옷도 입지 아니할 것이며. 바로 틀옷은 선지자들의 옷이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들은 이렇게 틀옷을 입었을까요? 여기에는 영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율법에 보면 하나님께 성별된 나실인들이 그들의 머리털을 밀지 않습니다. 이는 그들이 권세 아래에 있음을 나타내는 하나의 표였지요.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에서 이 부분을 자세히 다시 해석해주고 있습니다. 여자들이 머리를 기르는 것은 남편의 권세 아래 있음을 상징한다고 말이지요. 성경에서 여자는 바로 교회를, 남편은 그리스도를 상징하기 때문입니다. 남자들은 머리를 깎는 것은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임을 보여주는 것이고요.
이처럼 선지자들이 털옷을 입으면 하나님의 권세 아래서 하나님의 말씀만을 전하는 이런 사람이라는 뜻이지요. 그때 아하시야 왕은 그가 엘리야 선지자임을 알아봅니다. 자기의 부왕 아합을 떨게 했던 이 전설적인 선지자, 바로 그 엘리야 말이지요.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로부터 심판의 경고를 받은, 죽음의 경고를 받은 이 아하시야 왕, 과연 그 앞에서 회개하고 돌아왔을까요? 그 부분은 내일 새벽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의 삶에 왜라는 질문이 하나님께 드시는 분이 계신가요? 왜 나에게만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왜 나만 이 일을 해야 하는가? 우리 이사야 59장 1절 2절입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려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은 성도에게 있어 고난은, 이 고난은 인내를 만들어내고 인내는 연단을, 그리고 연단은 소망을, 그리고 소망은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성도에게 있어 고난은 세상에 그냥 고생도 아니고 성도에게 있어 심판은, 심판의 이유는 그를 새롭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풀 연장이요 어떤 풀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를 정금으로 만드는 하나님의 가장 강력한 사랑의 또 다른 표현일 뿐이라는 사실이죠. 오늘 하루도 혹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오르막길을 만나거나 아니면 삶의 장막을 만나거든 여러분의 시선을 외부에 두고 한숨과 원망으로 시간을 허비하지 마시고 오히려 우리의 시선을 돌려 나의 속을 살핌으로 오늘도 우리를 흠없는 그리스도의 신부로 만들어 가시는 그분의 선하신 손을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분의 손에 우리를 맡김으로 하나님 안에서 오늘 하루도 은혜와 평강, 그리고 불평과 원망 대신 감사로 하루를 보내는 오늘도 복된 이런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십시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아버지 하나님 그리스도의 신부로 만드시는 하나님의 손을 볼 수 있게 하시고, 그 손 안에서, 그 날개 안에서 우리의 무거운 짐들 다 내려놓고 자유함을 얻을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혹시 우리 속에 불순물이 있다면 주님 이 시간 친히 찾아오셔서 주님의 능하신 손으로 이 불순물들을 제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마음이 참으로 정금 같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새로운 피조물로 지어지는 이 새벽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가 기뻐 뛰는 것처럼 감사하며 찬양하며 오늘 하루도 주님의 영광 세상 가운데 마음껏 드러내며 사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